안녕하세요 빵댕이들. 오늘 숨빵 투어 갈 곳은 바로 건강빵 맛집입니다. 진짜 많은 구독자분들께서 건강빵 맛집 좀 추천해달라고 많이들 말씀해 주셨는데 드디어 건강빵 맛집을 갑니다. 심지어 저희 구독자분께서 추천해 주신 곳이어가지고 진짜 진짜 기대해 좋습니다. 여러 번 갔었거든요. 저희 누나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둘 다 너무 맛있게 먹은 곳이어가지고 오늘 숨빵 투어 할 곳은 바로 용산구에 위치한 루인데요. 원래는 해방촌에 있던 곳인데 이번에 이전하셔가지고 녹사평역 근처에 위치하고 있더라고요. 나 근데 여기 기억나나?
아니?
우리 근데 차 타고 왔었는데 해방촌까지 갔었잖아. 두 달 정도 전에 왔었는데 오늘의 위치가 완전 바뀌어가지고
아, 호박빵 맛있던데.
뭐, 뭐가 맛있었다고?
호박빵.
<laughs> 호박빵 맞지?
어, 노란색.
맞아 맞아. 빵들이 엄청 맛있었어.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여기가 루인데 아마 제가 알기로는 사장님 혼자서 운영하는 곳이어가지고 엄청 조그만하게 공간을 만들어 놓은 걸로 알고 있어요. 지금 완전 인테리어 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반짝반짝 빛이 나. 같이 가보실까요? 저희 구독자분께서 추천을 해주셨거든요.
네.
댓글로 엄청 많이 달아주세요. 그런 것들을 이제 다 별표해 놓다가 근처에 들릴 일이 있어서 한번 들렀는데 그때 아 너무 맛있어가지고 아, 여기는 무조건 추천해야 된다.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아유, 저야 뭐 더 알려주시면은 저야 감사하지만 이게 사실 맛이라는 게 좀 주관적이기 때문에 맛있게 드시는 분도 있고 아닌 분도 있고, 예, 다양해서요.
아 다들 좋아하시는 거. <laughs> 호박 사워도우랑 쑥 치아바타랑 셰프님이 추천할 만한
지금 좀 여러 가지가 좀 빠졌어요. 몇 가지가 더 있긴 한데요. 그만큼 많이 찾으시는 게 좀 남았고요. 이렇게 큰 빵을 부담스러워하셔서 이 작은 포션의 깜빠뉴들을 만들기 시작했어요.
아,
기본 깜빠뉴 반죽이랑 똑같아요. 속재료들이 추가되면서 종류가 네 가지가 생겼는데 요거 인기 많습니다.
아 요거 팥 깜빠뉴요?
어, 약간 붕어빵 같아요.
그러면 그거 하나 주시고 또 하나 추천해 주실 만한 거 있을까요?
네. 통밀 곡물 식빵 많이 찾으시는데 이유는 명확해요. 통밀 백 퍼센트이기 때문에. 네.
아, 곡물 식빵 말씀하신 거죠?
어, 네.
그럼 요거 하나 주세요.
<laughs> 네.
사장님이 제일 추천하는 여기에 빵이 있나요?
네. 제가 가장 좋아하는 거는 저는 바게트를 제일 좋아하고요. 저는 약간 맛이 가미되지 않은 빵들을 좋아해요, 사실. 그래서 그냥 이 기본 심플한 sourdough 제일 좋아해요.
어, 루의 빵들을 맛있게 먹는 방법이 있을까요?
맛있게 먹는 방법이요.
네.
쟁여가시는 분들 많으신데 근거리에서 오실 수 있으면 저는 조금씩 나눠 사가시라고 꼭 말씀을 드리고요.
그쵸. 아, 맞아요.
냉동을 하시되 보관 방법이 관건이라고 저는 항상 말씀드리거든요.
아, 어떻게 보관하면 될까요?
보관 밀폐를 꼭 잘해야 된다고 설명을 드리고요. 그리고 뭐 해동했을 때는 저는 살짝 버터나 올리브오일을 살짝 둘러서 그냥 구워서 그냥 먹는 거? 네, 빵 그대로 먹는 거 좋아해요.
어,
마스카포네 치즈를 곁들여 먹는 걸 좀 좋아해가지고요.
어, 오늘 그렇게 먹어봐야겠어요.
감사합니다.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빵댕이들, 저 빵 이만큼 사가는데 사장님께서 감사하게도 저희 누나랑 제 거 이거 챙겨주셔가지고 요거까지 같이 들고 가요. 조금 있다가 가게 도착해가지고 한번 먹는 거 찍어보겠습니다. 하나 먹어볼래? 자, 이렇게 루베이크에서 빵 네 종류를 사와가지고 저희 가게로 왔거든요. 진짜 제가 맛있게 먹은 빵이어가지고 구독자분들에게 이제 추천해 주려고 하니까 너무 기대가 되네요. 앞에 먼저 보이는 게 쑥 치아바타고 호박 sourdough 백 퍼센트 통밀 식빵이고요. 팥깜빠뉴예요. 제일 먼저 제가 추천드리고 싶었던 거는 쑥 치아바타예요. 가게에 들고 와가지고 저희 팀원분들한테 추천드렸을 때 특히 팀장님이 너무 맛있다고 했던 게 요거였어요. 여기 루베이크가 진짜 잘하는 게 뭐냐면 반죽이 안이 굉장히 촉촉하고 굉장히 쫀득쫀득한 느낌이에요. 저는 이 식감이 굉장히 좋은데 촉촉하면서 먹을 때 특히 얘 같은 경우는 쑥 치아바타잖아요. 뭔가 내가 빵의 향을 느끼고 있는데 식감은 떡 같은 느낌이어가지고 너무 좋았어요. 음.
쑥맛이 진짜 대박이다. 진짜 진하다.
이거 배우고 싶을 정도로 삼삼한 쑥떡 같은 느낌이에요, 진짜.
음, 그래 쑥떡 같다.
음.
근데 약간 신맛이 나네.
음, 루베이크의 특징 중 하나가 보통 다 sourdough 느낌으로 신맛이 있는 빵들이거든요. 혹시라도 신맛을 좋아하지 않으시는 분들은 얘 두 개가 신맛이 좀 덜하고 얘 두 개가 신맛이 조금 있거든요. 참고해서 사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샤워도가 뭐야?
sourdough가 뭐냐면은 어, 샤워 아니고 sour.
사워야? 샤워가 아니고?
Sour cream 하잖아. <laughs> 저 옛날 째려보는데 사워가 시다는 뜻이거든.
음.
도우면 반죽이야.
어.
그래서 sourdough 하니까 이제 신반죽이거든요. 이게 신반죽을 왜 만드냐면 반죽이 levain이라고 이제 천연 발효종 넣어가지고 했을 때 보통 만들어지는 그 결과가 그건데, 반죽을 저온으로 숙성을 오랫동안 하게 되면 반죽에서 신맛이 조금씩 나기 시작하거든요. 근데 그게 빵 밀가루의 향을 굉장히 돋우어줘요. 그래서 보통 sourdough로 만드는 빵들이 버터 들어가고 막 크림 들어가고 이런 게 아니라 빵 반죽 맛만을 위한 빵들을 만들 때 그때 sourdough를 보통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근데 한국 사람들은 sourdough 잘 안 먹잖아.
음, 그렇게 좋아하진 않아. 근데 이게 사실은 누나가 먹었을 때도 엄청 시다는 느낌 아니고 끝에 약간 산미가 조금 있는 정도잖아.
맞아, 맞아.
어, 그래서 나는 요 정도쯤은 그냥 일반적인 분들이 드셔도 충분히 괜찮을 것 같아. 음, 처음에는 신맛이 거의 안 나다가 맨 끝에 조금 나거든요, 치아바타 같은 경우에는.
근데 이런 거는 그냥 먹는 거야? 아니면 뭐 발라 먹는 거야?
여기다 버터 발라 먹어도 좋고, 치아바타니까 보통 올리브오일에다가 이제 발사믹 소스 돼 있는 거 찍어 먹어도 좋고. 어, 우리 그러면 그거 하나 들고 와볼까? 이거 저희 오뜨르에서도 판매하는 건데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오일에다가 발사믹 소스 같이 섞은 거거든요. 먹기 전에 한번 흔들어 가지고 섞어준 다음에, 보통 이런 삼삼한 맛 나는 빵을 발사믹이랑 엑스트라 버진 섞인 거랑 같이 먹으면 정말 맛있거든요. 특히 치아바타가 진짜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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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맛있다.
맛있나? <laughs> 태어나 처음 먹어보는 조합인데?
음, 너무 잘 어울려. 아, 근데 이걸 먹으면 사실 쑥향은 많이 안 나요. 그냥 이 식감이 너무 좋고 쑥향은 그냥 끝쪽에만 나거든.
약간 레스토랑에서
음, 레스토랑 가면 식전빵 진짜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리필 가능한 곳이 있으면 리필 보통 많이 한다. 근데 이렇게 먹으니까 뒤에 신맛이 나는 건 전혀 모르겠어. 끝에 이렇게 찍어서 먹으니까 처음에 발사믹 향기랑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향기가 확 나다가 끝쪽에 쑥맛이 살짝 은은하게 느껴지는 게 오, 너무 맛있어요. 여기 빵들이 그냥 먹었을 때 삼삼하잖아.
어,
근데 끝까지 먹어도 계속 그냥 중독적으로 먹는 듯한 맛인 것 같아요.
맞아.
다음은 제가 그때 맛있게 먹었던 호박 sourdough. 근데 누나가 이거를 내가 좋아할 것 같다고 생각 안 했던 게 이게 신맛이 조금 더 나거든? 신맛 빵 별로 안 좋아하지 않나?
맛있던데?
어, 아, 근데 이것도 진짜 촉촉하다. 여기 빵을 좋아하는 이유가 진짜 이렇게 딱 만졌을 때 저희가 점심에 사가지고 저녁에 먹는 거거든요. 슬라이스가 미리 돼 있는데도 엄청 촉촉해. 음, 맛있어. 얘도 sourdough라고 돼 있는데 엄청 신맛이 나진 않아. 저는 sourdough를 그렇게 좋아하진 않거든요. 적당한 신맛을 가진 빵들 정도까지는 좋아하는데 너무 신맛이 나는 빵들은 별로 좋아하진 않아요. 특히 막 크로아상이라든지 여기다가 sourdough 넣는 경우를 봤는데 저는 버터 맛으로 먹길 원하는데 거의 살짝 신맛이 튀고 올라왔을 때 그렇게 막 좋아하진 않아요. 근데 얘 같은 경우에는 적절하게 신맛이 나는 것 같아서 너무 좋아.
근데 진짜 똑같다.
어, 나는 진짜 이걸 먹으면서 와, 어떻게 이렇게 촉촉하고 쫀득하게 만들 수 있지 생각했어. 씨앗 진짜 맛있다. 얘가 특히나 신맛이 조금 덜하다고 느끼는 게 반죽은 살짝 신맛이 있는데 호박씨를 딱 씹었을 때 엄청 고소하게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약간 신맛이 저한테는 좀 덜 나는 것 같아요. 근데 약간 쫀득한 식감 별로 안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냥 일반 빵이라고 생각하고 드셨을 때 조금 호불호 갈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한국 사람들은 대부분 좋아할 것 같아.
똑같은 식감.
응.
전 너무 좋거든요. 이거는 약간 사장님이 마스카포네 여기다 발라 먹으라고 했잖아.
어, 맞다.
그냥 들고 왔거든.
언제 준비했는데?
오늘 준비한 마스카포네는 밀라 건데 제가 먹었던 한국에서의 마스카포네 브랜드 중에서 제일 맛있던 거 두 개가, 제일 첫 번째가 전 자네티 거 진짜 맛있게 먹었거든요. 자네티랑 그 다음에 밀라라는 브랜드인데 요거 두 개가 제일 맛있어요. 밀라가 제가 봤을 때는 조금 더 대중성이 있는데 자네티가 조금 더 우유 맛이 더 많이 났어요. 그래서 저는 좋아합니다. 음, 음, 와, 진짜 고소하다.
근데 원래 마스카포네랑 이렇게 빵이랑 원래 발라 먹는 거야?
음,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 아, 내가 이걸 먹으면서 빵이랑 마스카포네 발라 먹은 거 진짜 오랜만이거든?
음.
보통 티라미수 할 때 많이 쓰고 많이는 안 발라 먹었단 말이야. 마스카포네를 바르니까 약간 그 느낌 난다. 크림치즈 편했었을 때 그, 아, 터키에서 크림치즈 그 이름 어, 약간 카이막 느낌 나.
음. 카이막. 그거는 코스트코 편이야.
맞아 맞아, 코스트코 편인데 둘 다 유제품에다가 엄청 부드러운 우유 맛 난단 말이야.
어?
그치? 너무 맛있다.
음.
부드러운 카이막 느낌 나네.
음, 음. 아, 계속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와. 음. 진짜 맛있다. 너무 맛있는데? 여기 통밀식빵에 발라먹으면 맛있겠다. 산미가 제일 심하거든요, 여기 중에서. 근데 이렇게 부드러운 거랑 같이 먹으면 더 잘 어울릴 것 같아. 음.
난 그냥 먹기 더 맛있다.
그래? 나 근데 여기다가 이거 발라가지고 칼막처럼 꿀 발라 먹으면 너무 맛있을 것 같아.
꿀 있잖아.
응, 있어. 들고 왔지.
언제 또 들고 왔는데? 도라에몽이야?
음, 음. 나 이 맛이 난 너무 행복한 것 같아. 우유 맛 풍부하게 나는 크림치즈 같은 거에다가 달다구리한 꿀 같은 걸 뿌려 먹어 내가 진짜 좋아하는 것 같아요. 제가 진짜 좋아하는 환상조합.
음, 음, 맛있네.
진짜 너무 맛있다. 다음은 이제 팥 깜빠뉴인데요. 부피 대비했었을 때 얘가 제일 작은 사이즈예요. 그리고 굉장히 납작한데 이게 아마 팥을 넣고 반죽을 섞으면서 글루텐 같은 걸 좀 찢으니까 볼륨감이 잘 안 올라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약간 비스코티라고 해야 되나? 과자처럼 좀 생겼어요. 사장님이 굉장히 추천하셨던 제품인데 이게 마지막으로 하나 남았던 거거든요. 저희 뒤에 있던 단골 손님이 이거 사러 왔다가 저희가 집어가가지고
오래 안 걸려서.
어.
아, 이거 구매하러 오셨구나.
라스트예요?
네.
아, 팥이요? 네. 어, 네. 나 그거 먹으러 왔는데.
아, 마지막 캣. 음, 음.
무슨 맛일지 상상이 안 가네.
아, 이런 게 있었는데. 음, 음, 팥떡이구나. 그 뭐지? 인절미 말고 이사할 때 돌리는 거 이름 뭐지?
아, 콩, 콩국물? 시루떡?
어, 시루떡 같다. 아니, 왜냐면 밑에 이거 밀가루 같은 게 있잖아. 보슬보슬한 느낌이 좀 있거든? 시루떡인데 굉장히 고소하고 빵 같은 느낌도 살짝 있어.
와, 이거 어른들이 진짜 좋아할 것 같다.
음,
음, 이런 빵은 또 처음 먹어보네. 여긴 약간 떡집처럼 하는 빵이네.
음. 그런 걸 노리셨을라나?
근데 이게 치아바타의 샤워도는 뭐야?
깜빠뉴라고 돼 있었는데 근데 신맛은 그렇게 많이 안 나는 것 같아요.
깜빡이도 왜 신맛이 나나?
깜빠뉴를 사워도우처럼 만드는 곳이 있고, 근데 사람마다 달라.
음,
이게 업장마다 어떤 반죽은 뭐 신맛이 좀 나게 할 수도 있고요. 그건 사실 빵집 제빵사의 본인의 역량이어가지고 더 내고 싶다면 본인이 그렇게 취향 맞게 하는 거고, 근데 여기에서 이 깜빠뉴 같은 경우에는 별로 신맛이 많이 나진 않아요. 팥 때문에 그런 걸 수도 있는데 이 빵 같은 경우에는 팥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 팥 자체에 달달한 게 조금 끝에 올라오고 고소한 거랑 같이 올라와가지고 그냥 얘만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요.
맞아. 음.
마지막으로 이제 백 퍼센트 통밀식빵이에요. 사실 여기 루베이크 같은 경우에는 다 전반적으로 촉촉하고 떡 같은 식감이 약간 특징이거든요. 식빵도 똑같아요.
음. 반죽 자체에 벌써 굉장히 많은 곡물들이 들어가 있어요. 겉에도 보면은 검은깨 같은 것도 쫙 뿌려다 놓고 굉장히 고소한데 반죽 자체는 굉장히 신편이라 가지고 혹시 신맛을 별로 안 좋아하시고 사워도우 별로 안 좋아하시면은 다른 걸 드시는 게 좋습니다. 우와, 이렇게 시다는 느낌은 아니고 내가 봤을 때 누나도 이거 신맛 빵을 별로 안 좋아하잖아. 이게 여기 네 개 중에 제일 시지.
네. 오.
끝맛이 셔.
와. 아니, 처음 먹었을 때는 고소한 맛밖에 안 나는데 맨 끝에 신맛이 확 오네.
고소한 맛이 나죠. 어, 이런 거 먹을 때는 내가 봤을 때 마스카포네랑 더 잘 어울릴 것 같다.
와, 제일 시다.
응.
근데 이런 신맛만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지.
응. 나는 개인적으로 신맛을 가진 빵을 많이 좋아하지 않아가지고 약간 요렇게 중화해주면 좀 더 좋은 것 같아. 음, 맛있다. 아, 사장님 때문에 빵에다가 마스카포네 바르는 걸 알아버렸네. 자, 오늘 이렇게 용산구에 있는 루베이크를 갔다 왔는데요. 저희 구독자분께서 루베이크 추천해 주셔가지고 제가 앞으로 단골이 될 것 같아요. 아, 진짜 너무 맛있었다. 구독자분 감사합니다. 제가 오늘 네 가지를 고른 것 중에 저의 one pick은, 아 맞다, 영상 끝에 사장님의 숨은 빵집 쿠키 영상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끝까지 봐주세요. 아, 저는 호박 깜빠뉴가 제일 맛있었어요. 거기에 마스카포네 발라서 먹는 게 진짜 맛있었습니다.
진짜 그게 엄청 맛있었나 보네.
그런 류를 엄청 좋아하는 것 같아.
근데 나는 약간 카이막은 꾸덕한데 마스카포네는 너무 부드러운 재질이어서 어 그래서 카이막 발라 먹으면 더 맛있을 것 같아.
어. 살짝 느끼했어? 제가 항상 우유 맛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제가 그런 맛을 좀 좋아하는 것 같아요. 생크림 그런 부드러운 맛 좋아하고, 나도 솔직히 카이막이 조금 더 맛있긴 하거든. 근데 마스카포네도 정말 맛있었다. 사장님이 추천해주신 조합대로 한번 드셔보시는 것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저희 빵딩이들이 추천해주신 빵집들 제가 항상 별표 쳐놓고 이것저것 돌아다니고 있거든요. 아래 댓글에다가 빵집 추천해주시면 제가 꼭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bon appétit!
그 업슨 베이커리를 추천 많이 하시죠?
네, 업슨 베이커리 추천 많이 해주셔가지고
거기도 혹시 가시게 되면 제가 정말 좋아한다고. <laughs> 아니, 제가 추천을 정말 많이 하고요.
<laughs> 말씀드릴게요.
오픈 전에 많이 시켜 먹어요.
아, 업슨 베이커리라고 여기 근처에 있는데 엄청 추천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지금 다시 한번 얘기해 주셔가지고 꼭 가보겠습니다.